자, 저번에 번쩍번쩍했던 그 문제의 세트 연구실 산학과제인데, 그치. probe를 수직으로 올려서 이 제어기, 이런 제어 신호들, sensing 신호들과 PWM 신호와의 거리를 충분히 벌렸네요. 여기랑 여기를 벌렸어요. 그래서 노이즈 타는 문제가 많이 개선됐었네요. 그래도 이 친구는 이렇게 지적사항을 잘 검토해가지고 반영하니까 실험이 금방금방 끝나네. 대체적인 문제가 프로그램 코드에 대한 이해가 좀 부족했고 좀 더 면밀하게 살펴봤어야 되는데, phase shift resistor 관련된 거 좀 이해 못한 거, 그 다음에 그 IP 전류나 VAB에서 GVS 깨지는 게 데드 타임이라든가 이런 main trans 소음, 그건 GVS, 그러니까 파형 1차 측 전압 전류 파형이 안 좋으면 main trans 소음이 발생하거든요. 그런 부분 좀 놓친 거 그런 거 좀 잘했고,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실험 환경에 대한 거, 이런 이 probe 케이블이 절연은 잘 돼 있지만 여기가 고압이나 이렇게 대전류를 측정하는 장비들이잖아요. 그래서 제어 케이블이나 이런 게 가까이에 있으면 영향을 받습니다, 서로. 그런 부분에 대한 아직 경험치가 있지 않다 보니, 예. 여튼간에 실험은 굉장히 잘 끝났고, 또 연구실 선배라고 말도 잘 따라줘가지고 금방금방 잘 끝난 것 같네요. 아, 이거 잘 닦아놨네. 이게 지금 알루미늄으로 전력 패턴, 대전력용 패턴 구성하는 부분인데, 내 저번에 여기 thermal grease 지적해놨었는데, 깨끗하게 잘 닦아놨네요. 이렇게. 이게 케이스에 지금 그라운드 쓰는 놈들이라 가지고, false trans도 잘 동작하고 아주 전원도 훌륭하고 전압도 훌륭하고, 케이블이 없어서 이건 하나만 박았구나. 예, 아주 훌륭하게 잘했습니다.